야, 잠깐, 잠깐, 잠깐. 막 들어간다. 와, 뭐야? 초대박. 뭐야? 와, 씨. 야. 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봄날이 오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래서 저번 주에 잡았던 곳으로 또 왔는데 오늘은 저 혼자 왔습니다. 족대 하나 들고 한 요만한 돌 그냥 손으로 들쳐가면서 잡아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가시죠. 나오기만 하면 돼. 오! 두 마리. 한 마리는 얼음치. 아, 여기 계곡이 깨끗하니까 요즘에 얼음치가 많이 생겼어요. 이 얼음치. 이거는 보호종입니다. 살려주겠습니다. 제가 보호종 뭐 구별할 줄은 모르는데 얼음치는 알아요. 얼음치는 방생 가. 한 마리.
오!
뭐야?
새끼.
와. 야. 잠깐만. 꺽지 새끼. 돌고기.
두 마리 또 있어.
확 들쳐져가지고 있겠냐?
야.
요, 야, 있긴 있네. 야, 꺽지? 뭐 손으로 잡았어? 오, 사이즈 괜찮다. 야, 다금바리 색깔이다 진짜로.
이거는 뭐야?
이게 지금 제 거에서 논란의 대상인데 이게 뭐예요? 뭐 돌상어는 보호종이라고 하고 배가사리도 아니고, 아씨 꺼졌다. 돌상어? 하여튼 요거는 논란의 그 고기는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
왜?
보호종이래.
왜?
이쪽을 좀 더 와야겠다, 이쪽을. 그치. 잠깐만.
오케이, 더 해봐. 막 들어와.
더, 한 번 더, 더, 더.
됐어? 와, 씨, 뭐야. 와, 꺽지. 와, 여기 꺽지다. 와, 그렇지. 아, 요거 새끼는 방생. 방생. 와, 요거 새카만 거 봐. 와, 겨울 꺽지. 새카맣네. 와, 뭐야. <laughs> 와, 야, 꺽지, 쉬리. 나 이게 꺽지인 줄 알았어. 저 북면 가면은 꽤 많이 나와. 뭐야? 씨. 와, 씨. 뭐야, 꺽지야?
한 마리 쉬리. 두 마리.
와, 꺽지 두 마리. 아니야, 꺽지 세 마리야, 세 마리.
네 마리? 네 마리?
네 마리. 와. 꺽지 색깔 봐.
확실히 잡히는 게 저거다.
와, 이게, 씨. 어? 찝혔나? 됐어. 뭐야? 야, 씨, 뭐야, 여기. 야, 뭐야. 새카맣네. 든다? 어우, 저 위로 나가, 쉬리. 이건 있지.
오!
오! 탱가리?
응.
빠가?
흰가리 같은데?
탱가리. 와, 때깔 죽인다. 요거는 오늘 저녁에 바로 먹는 게 아니라 힘든 날, 주중에 힘든 날 일 마치고 집에 와서 요리해서 소주 한 잔 딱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.
자, 김치찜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어? <laughs> 그래. 야, 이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있잖아. 앉아있어. 그거 먹어, 너 젤리. 넌 젤리 먹어. 아빠는 요거 먹을게. 한 1시간 20분 정도 끓였고요. 김치 일단 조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좋아? 한 2년 정도 묵힌 김치인데, 아니 이거 끓이기 전에 민물고기 넣고 김치찜 한다고 친구들한테 물어봤더니 절대 하지 말라고, 비린내 난다고. 제가 농담이 아니라 비린내 하나도 안 나요. 1도 안 나요. 그지, 지연아? 비린내 안 나지? 니가 어떻게 알아? 먹지도 않고서. 자, 그럼 자작해진 국물을 조금 있는 거. 달다, 달아. 설탕을 넣어서 단 게 아니라 맛이 그만큼 달다는 뜻이에요. 조금 더 끓일까? 김치를. 저도 이거 하기 전에 비린내가 날 줄 알았는데 된장을 풀어서 그런지 비린내가 전혀 안 나요. 요 술안주로 요 밥도 괜찮아요. 요렇게 싸가지고. 시안이 이거 줄까?
아니야.
왜?
아니야, 아니야.
자, 소주 안주. 여기에 밥.
아, 맛있다. 맛있어. 너 먹어. 아, 김치까지는 정말 맛있는데, 아이, 고기가 다 익었는지 모르겠네요. 1시간 반 끓였으니까 다 익었겠죠?
네.
요. 자. 아, 고기는 뜯어야 제맛인데 너무 뜨거워서 이건 뭐.
응, 아까.
아우, 그냥 떨어지네, 그냥. 아, 요거는 손으로 들고 뜯어야죠.
아빠.
아, 아빠 밥 먹을게.
응.
아. 약간 매운탕 맛도 조금 한 20% 나고.
아빠.
아빠가 요거 할게. 요걸로 먹어, 아빠?
응.
지안이 요거 줄까?
아니야.
왜? 아, 오래 끓여서 그런지 고기가 그냥 다 입에서 녹아버려요. 야식으로 최고인데.
귀여? 까티야?
밥 조금 넣고 고기.
아기?
고기가 별로 없다.
아기? 아기?
자, 요거 좀 먹어볼까?
응.
아, 근데 매워, 지안아, 너.
뭐야?
자, 요렇게 해가지고 싸가지고 막잔에 먹겠습니다.
아빠, 아까. 히야까.
아빠 술 먹지 마?
응.
<laughs> 알았어, 많이 안 먹게. 그만 먹게. 자, 요거 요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까.